신규 종목을 편입하실 의향이 있나요?
네, 오늘 제가 한 종목을 신규로 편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KT&G인데요. 아무래도 요즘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은 방어주적인 대응을 해보자라는 관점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KT&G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건강식품이라든지 뭐 담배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밀렸었던 부분이 이제 권련형 전자담배의 그 인기가 높아지면서 KT&G는 지금 연초형 담배를 중심으로 팔고 있으니까 점유율이 좀 빠질 수 있다는 우려였고 실제로 점유율이 조금 감소하긴 했어요. 그런데 KT&G도 하반기에 그 권련형 전자담배를 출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부분에 대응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우려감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다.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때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또 연초담배 같은 경우 국내에서는 판매가 약간 주춤하다고 하더라도 해외 수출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모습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제 해외 좀 신흥국 중심으로 해서 연초담배 판매 매년 두 자릿수 정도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 가져보시면 좋겠고요. 또 건강식품 부분, 에브리타임이나 화애락 등의 고부가 제품 판매가 호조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모멘텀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뭐 배당입니다. 뭐 KT&G 하면 배당에 대한 매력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말로 계속해서 다가가고 있는데요. 작년에 주당 3,600원 정도 배당이었고요. 올해는 4,000원 정도 배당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가 수준에서 4,000원 정도 배당이면 시가 배당률이 3.5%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고배당에 대한 매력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연말 배당을 노린 단기적인 그 수급 유입이 나타날 수 있다. 이 부분까지 모멘텀으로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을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권련형 전자담배 이슈로 주가가 하락했다가 최근에 바닥을 잡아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크게 밀리지도 않는, 하지만 크게 오르지도 않는 그런 구간인데 연휴가 지난 이후에는 KT&G가 앞서 말씀드렸던 모멘텀 그리고 배당에 대한 수급 유입 등으로 인해서 반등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 10만 6천 원 부근, 뭐 이 전방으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매수하시게 된다면 목표가는 이전의 고점 정도 매물대가 되는 가격 11만 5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9만 9천 원으로 조금 여유 있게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